2026년 형 기아 소나타가 드디어 출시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AUTO CAR DREAM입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로워진 2026 기아 소나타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신형 소나타는 디자인, 성능, 그리고 첨단 기술까지 모든 면에서 혁신적으로 진화한 모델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한눈에 봐도 기존 소나타와는 확연히 다른 스포티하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 눈길을 끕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새로운 디자인 철학인 Opposite United를 적용해 더 넓고 당당한 tiger nose 그릴과 얇고 날렵한 LED 헤드램프로 강렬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측면은 유려한 캐릭터 라인과 부드럽게 떨어지는 roofline 덕분에 더욱 세련되고 고급스럽게 보이며 후면부 역시 가로로 길게 이어지는 rear lamp와 dual 머플러 디자인이 차량의 스포티한 감성을 잘 살려주고 있습니다. 실내에 들어오면 정말 감탄이 나옵니다. 2026 소나타는 운전자의 시야를 고려한 파노라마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가 하나로 이어지는 듯한 일체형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터치 조작이 매우 직관적이고 햅틱 반응도 빨라 조작의 만족감이 큽니다. 센터 콘솔도 완전히 새로워졌고 기어 레버 대신 전자식 버튼이 적용되어 공간 활용성이 좋아졌습니다. 고급 가죽 시트와 부드러운 마감재, 그리고 넓은 실내 공간은 가족과 장거리 여행 시에도 매우 편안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뒷좌석 역시 무릎 공간이 넉넉해 뒷자리 승객도 여유롭게 탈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소나타에는 최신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이 대거 탑재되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 첨단 안전 기능이 기본으로 제공되어 운전이 훨씬 더 편안하고 안전해졌습니다. 이번 모델은 파워트레인 선택지도 다양합니다. 가솔린 모델, 고효율 하이브리드 모델, 그리고 친환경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출시되어 소비자의 취향과 주행 환경에 맞춰 선택이 가능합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가 대폭 향상되어 도심 주행에서 경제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주행 성능도 눈에 띄게 개선되었습니다. 핸들링은 가볍고 민첩하며 새롭게 조율된 서스펜션은 고속에서도 안정감을 유지해줍니다. 정숙성도 한층 더 강화되어 실내는 매우 조용하고 편안합니다. 또한 최신 360도 surround view 모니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까지 탑재되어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주차가 가능해졌습니다. 2026 기아 소나타는 단순한 패밀리 세단이 아닙니다. 스포티한 감성, 첨단 기술, 뛰어난 연비, 그리고 고급스러운 실내까지 모두 갖춘 완성도 높은 차량입니다. 디자인부터 실용성, 주행 안정성까지 정말 만족스러운 변화입니다. 오늘 오토카드림에서 준비한 2026 기아 소나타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